MBTI 선호지표 중에서 마지막으로 다루게 되는 내용은 결정하는 방법에 대한 선호 경향성을 구분하는 지표로 사고와 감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다 라는 말을 누구나 한 번쯤은 들었을 정도로 우리의 삶은 주어진 상황에서 어느 것인가를 선택하고 행동하는 것으로 이루어집니다. 무엇을 먹을지, 어떤 옷을 입을지, 누구를 만날지 그 예를 다 나열하기 어려울 정도죠. 그리고 지금 이 강의를 보고 있는 순간조차도 여러분의 선택이 만든 결과입니다. 수업 시작 시간에 맞춰 들을지, 조금 여유 있게 시작할지, 아니면 저녁에 들을지, 이런 선택지들을 놓고 고민하다 내린 결정이 지금 이 순간을 만들게 된 것이죠. 칼 융은 이런 결정 과정에서도 사람들이 선호하는 방법이 있다고 보았고, 그에 관련된 특성을 사고와 감정으로 구분하였습니다. 누구나 최고의 결정은 아니지만 최선의 결정을 하고자 합니다. 이것은 그 사람이 사고형이든 감정형이든 다르지 않습니다. 단, 최선의 기준이 나를 넘어 다른 사람들까지도 포함하면 객관적이다라는 평가를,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기준으로 최선의 결정을 한다면 이기적이다라는 평가를, 나보다 다른 사람들을 기준으로 최선의 결정을 한다면 이타적이다라는 평가를 받는 것처럼 결정을 내릴 때 어떤 판단 프로세스를 사용하느냐에 따라 서로 다른 평가를 받게 됩니다. 앞서서 이성적인 사람은 합리적이고 감성적인 사람은 따뜻한 사람이다 라고 말했던 것도 그 사람이 보여준 행동 때문이기도 하지만 좀 더 들여다보면 행동보다는 행동으로 옮기기 전에 있었던 결정 방식에 대한 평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당신은 이성적인 사람입니까? 아니면 감성적인 사람입니까? 라고 했던 질문을 여러분은 결정을 내릴 때 머리를 따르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가슴을 따르는 사람입니까? 라고 바꿔보고 이 기준에 맞춰 설명하자면 결정하는 데 있어서 머리를 따르는 사람은 사고형, 가슴을 따르는 사람은 감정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고형은 이성의 프로세스를 거쳐서 결정하는 것을 선호하는 사람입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자신의 마음이 원하는 바가 있기도 하지만 마음보다는 이성적으로 결정 내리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사고형의 결정은 합리적이다, 객관적이다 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헤아리다 라는 말보다 따져보다 라는 말이 더 잘 어울리는 이성의 특성처럼 이성은 판단 과정에서 무엇인가에 대해 앞뒤 좌우의 정황과 인과관계를 논리적, 분석적으로 살피는 정신작용입니다. 따라서 이성의 발달은 분석적이고 논리적인 특성이 발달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체계화 능력은 분석력과 논리력이 발달하면서 만들어지는 부산물과 같은 특성입니다. 반면에 감정형은 마음의 프로세스를 거쳐서 결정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물론 감정형도 이성적으로 따져보지만 이성보다는 마음에 더 무게를 두고 결정하고자 합니다. 다시 한번 노파심에서 이야기를 하지만 마음에 무게를 둔다고 해서 이성을 무시한 결정을 내린다는 말은 아닙니다. 감정형은 이성적으로는 이렇게 하는 것이 옳다라고 생각하지만 관계되어 있는 사람들의 상황을 고려한 결정이 최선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감정형은 우호적이다, 상대를 배려할 줄 안다 라는 평가를 받죠. 따져보다 라는 말보다는 헤아리다 라는 말이 더 잘 어울리는 마음의 특성처럼 감정형은 판단 과정에서 이성적으로는 이렇게 하는 것이 맞는 거지만 그래도 우리에게는, 너에게는, 나에게는 등과 같은 생각을 연결하면서 이성의 영향력을 축소시키고 사람을 고려한 결정을 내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온화하다, 관대하다, 동정적이다 라는 특성을 지니게 되고 사람을 고려하는 과정에서 공감 능력이 발달해 갑니다.